안녕하세요. 영천의 딸 비넬입니다. 날씨가 쌀쌀하다 못해 이제는 추워진 겨울이 확 다가왔는데요. 이렇게 추운 겨울에 우리 모든 영천 시민들이 따뜻하고 행복하게 겨울을 보낼 수 있도록 영천시에서 다양한 복지 사업을 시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사랑의 온도로 따뜻해진 영천, 그럼 지금부터 만나러 가보실까요? 네, 이곳은 저소득층에게 집중적인 자립지원 서비스를 제공하는 영천지역 재활센터인데요. 안쪽에 어떤 다양한 사업이 이뤄지고 있는지 함께 만나보러 가보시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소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아, 예, 안녕하세요. 저는 영천지역자활센터 홍순찬 센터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네,
센터장님. 저도 오늘 영천 지역 자활센터를 처음 방문해보는데요.
네.
어떤 일을 하는 기관인가요?
네, 저희 영천지역자활센터는 보건복지부로부터 지정받고 영천시가 지원하는 사회복지시설입니다. 그래서 영천지역자활센터는 저소득 주민들의 자활자립을 위해서 안정된 일자리를 제공하고 맞춤형 일자리를 제공하는 그러한 사회복지시설이 되겠습니다.
아, 정말 다양한 사회복지 이런 사업을 하고 계신 것 같은데, 그러면 안에는 다양한 어떤 종류들이 있을까요?
네. 어, 저희 영천지역자활센터는 크게 두 가지 축으로 어, 사업을 추진하고 있는데요. 먼저 저소득 참여 주민의 자활근로 사업, 자활근로 사업이 총 일곱 개의 자활근로 사업이 있고요. 그리고 어, 사회서비스 사업이라 해가지고 장애인들 활동 지원 사업과 가사간병 방문 지원 사업, 이렇게 크게 두 가지 축으로 사업이 추진되고 있는데요. 우선 자활근로 사업은 총 일곱 개 자활근로 사업이 있어요.
오.
그래서 금일 오늘 어, 소개해드릴 사업은 어, 외식사업, 외식사업이라 해가지고 저소득 주민들 그리고 어, 독거 어르신들 그리고 결식 아동들의 도시락을 제조하고 그리고 밑에 구내식당에 가면 어, 시민들에게 어, 중식을 제공하는 구내식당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듣기로는 또 이렇게 영유아 아이들에게 식판을 제공하는 그런 사업도 하고 있다고 들었는데, 그건 어떤 일이에요?
네. 어, 저희 영천지역자활센터에서 총 일곱 개 사업 중 또 그 홍보하고 싶은 사업이 영유아 식기를 토-, 세척하는 토탈 세척 서비스 사업단이 있는데요. 어, 사업단명이 아주 괜찮아요. 마음 편한 식판 사업입니다. 마음이라는 게 어머니를 뜻하거든요. 마음 편한 어머님들이 마음 편하게, 어, 영유아들의 그 식기 세척의 그러한 어려움을 덜고, 어, 저희가 영유아들의 식기를 세척해 주면서, 어, 어머님들의 그러한 그 어려움을 좀 해소하는 그러한 사업이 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어, 지금 뭐 하고 계신 거예요?
아, 이제 우리가 이게 독거노인들 배달할 반찬인데요.
아,
여기다 이제 그 라벨, 그 위생 문제 때문에 라벨을 쓰는 거죠.
아, 그럼 외식사업단에서는 주로 어떤 업무를 하세요?
예, 예.
전반적으로?
독거노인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우리 그 정부에서 운영하는 뭐 장애인 센터라든지 어, 이런 데 위주로 이제 우리가 도시락 배송도 하고 반찬을 직접 직접 조리실에서 어, 하면은 우리는 이제 배송을 하는 거죠.
아, 그럼 지금 보니까 반찬도 있고 국도 있고 종류가 굉장히 다양하더라고요.
네. 예, 예.
매일 직접 만드시는 건가요?
이 음식이라는 거는 신선해야 되고 위생이 가장 중요하니까 바로 그날 하죠.
음. 음, 그럼 몇 가지 종류가 보통 나가요?
예. 보통 이제 국은 항상 나가고요. 그 반찬이 보통 네 개, 네 가지나 다섯 가지 정도 이렇게 나가고 있어요.
오, 여기가 맘편한 식판 사업단인가 봐요. 어, 근데 누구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저 영천지역자활센터에서 맘편한 식판 사업을 담당하고 있는 사회복지사 김주승입니다.
아, 네, 복지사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 맘편한 식판 사업단은 뭘 하는 곳인가요?
어, 저희 맘편한 식판 사업단은 어, 어린이집 유치원에서 어, 사용하는 영유아 식판을 수거 배송하고 이제 세척 살균해서 진공포장해서 배송하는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오, 그러면 총 몇 개의 어린이집이나 이런 유치원에 지금 공급되고 있어요?
어, 저희는 영천 지역 내에 어린이집 유치원 사십육 개소에 어, 천삼백사십 명의 아동들이 지금 식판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이번에는 바로 청춘짜장을 찾아왔는데요. 왜 이곳을 찾아왔냐? 바로 이곳이 따숨 가게이기 때문입니다. 따숨 가게는 주변의 어려운 이웃들을 주민들이 직접 도와주는 민간 복지 정책인데요. 그래서 한 달에 한 번씩 무료로 직접 나눔을 가신다고 하네요. 듣기만 해도 굉장히 따뜻해지는 느낌이죠? 이런 곳은 완벽하게 돈뜨를 내줘야 됩니다. 그럼 한번 가보실까요? 따라오세요. 헉, 맛있겠다.
오늘 또 이렇게 뜻깊은 행사에 같이 참여를 하게 됐는데 저희 희망 이천이십오 나눔 캠페인은 어떤 행사인가요?
아, 예. 희망 이천이십오 년 나눔 캠페인 사업은 사회복지 공동모금회가 연말 연시를 맞아서 지역사회의 따뜻한 나눔 분위기를 조성하기 위해서 사랑의 열매를 상징으로 매년 십이월부터 일월까지 이 개월간 진행하는 이웃돕기 어, 집중 모금 기간입니다.
아, 네. 사랑의 열매 이 온도탑은 어떤 의미인가요?
아, 예, 사랑의 온도탑은 나눔 캠페인의 상징물로서 시민과 기업, 단체들이 자발적으로 참여해서 온도를 높여가며 연말을 따뜻하게 만들어 나가는 것을 눈으로 직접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 이렇게 따뜻한 기금으로 마음이 더욱더 이렇게 풍성해졌는데 우리 보고 계시는 영천 시민분들에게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어, 영천 시민 여러분, 희망 이공이오 아름다운 동행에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겨울철 따뜻하게 보내시고 다가오는 새해에는 계획된 일들 모두 모두 이루시길 바랍니다. 늘 건강하십시오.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또 성금을 기탁을 하셨다고 들었는데 사실 기탁하는 게 쉽지는 않으셨을 텐데 어떻게 기탁을 하게 되신 걸까요?
사랑의 온도탑을 어, 다 함께 동참하기 위해서 하게 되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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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네, 너무 뜻깊게 또 해주셨는데 혹시 이번이 성금 기탁 처음이신가요?
아, 매년 제가 하고 있습니다.
어, 진짜요?
하고 있는데 오늘은 또 날씨가 훈훈하고 분위기가 상당히 좋아서 오늘 사랑의 온도탑이 작년보다는 많이 올라갈 것으로 훈훈한 정이 느껴집니다.
네. 이런, 그러면 기탁해주신 이 성금이 어디에 쓰이면 좋을까요?
에, 나눔은 결국 또 베푸는 사람의 복을 가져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려운 이웃들과 또 소외된 계층, 그 어려운 이웃들에게 찾아가서 한 분 한 분 봉사하는 또 아름다운 나눔의 결실이 돼야 될 것으로 믿습니다.
네, 이렇게 별의별 영천 열한 번째 에피소드 영천시의 복지제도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영천시는 정말 살기 좋은 도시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첫 번째로 만나봤던 소외계층 그리고 우리 아이들을 위한 다양한 복지제도를 펼치고 있는 영천 지역 자활센터부터 시작해서 이웃들에게 따스한 온정을 베푸는 청춘짜장까지, 그리고 이어서 희망 이천이십오 나눔 캠페인에서 다양한 나눔의 마음들을 직접 만나보니까 헉, 아니 영천은 올겨울 추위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따스한 마음 안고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더 알찬 영천에서 만나요. 그럼 안녕!